안녕하세요, 블랙머니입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현 시간 오후 세 시 사십팔 분입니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제 업비트의 신규 상장에 성공하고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아비트럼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한 가지 찍고 넘어가자면, 제가 지난주부터 강조드렸던 리플 코인은 한 이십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실 텐데 아주 순항 중이죠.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트레이딩팀에 소속되어서 같이 무료 alt 세력방, 무료 선물 세력방, 유튜브 채널 세 가지 운영 중이며 전직 거래소 상장 및 엠엠팀도 진행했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코인 흐름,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알고 있고 세력들이 시세 펌핑을 하는 프로토콜과 메커니즘을 누구보다 세세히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 머니 세력들한테 갖다 바치지 말고 잘 지켜내시라고 세력 관점으로 분석해드리고 타점 공유 드리는 겁니다. 아래 번호에 문자로 코인 또는 정보라고 보내시면 많은 정보 드리고요. 무료 세력 정보방에도 초대해드리니까 많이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리플 코인 분석 영상인데 당시 시세가 육백 원대 초반이었죠. 현재 보시면 리플이 칠백이십 원대 부근에서 놀고 있는데요. 리플은 분명 추가 상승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저희 세력 가족방에서는 육백 원대에 매수해서 현재까지 보유 중인 상황이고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인데 조금 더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자, 보시면 매수하고 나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인 상황이고 이분 같은 경우도 천오백만 원 매수해서 삼 일 만에 천팔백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이분도 마찬가지로 오천이백만 원 리플 코인 매수해서 현재 한 천만 원 정도 수익, 육천이백만 원 평가 금액이네요. 저희 세력 가족방 분들에게는 확실하게 세력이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할 수 있게, 그리고 세력이 팔고 나올 때 같이 매도할 수 있게 확실한 타점과 포지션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아직 세력 가족방이 안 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남겨드린 전화번호로 코인 또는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운영 중인 세력 가족방 입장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 많이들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비트럼 코인, 아비트럼 코인에 대해서 어제 정리를 해드렸었는데요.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짧게 말씀을 드리면요. 아비트럼이란 뭐냐? 아, 이거는 제가 이제 중요한 핵심 내용만 좀 정리해서 만든 피피티입니다. 이더리움 스마트 계약 기능을 강화한 솔루션 블록체인이다. 뭐 이건 뭐 크게 중요한 내용 아니고요. 어, 지금 이게 좀 중요한 내용인데 다들 아시는 에프티엑스 사태죠. 샘 뱅크먼, 별명이 뽀글입니다. 그 에프티엑스 거래소의 뱅크런 사태가 터지고 사태가 심각해지다 보니까 전세계 투자자들이 중앙 직권화된 거래소를 벗어나서 탈중앙 거래소에 관심이 쏠리기 시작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코인 거래소가 뱅크런이 터졌다라는 건 일단 블록체인의 근간을 흔드는 문제점이라는 거죠. 비트코인이 탄생하게 된 이유가 말 그대로 이천칠 년, 이천팔 년도에 발생한 전세계 금융위기 아이엠에프죠. 뱅크런 사태를 근본적으로 피하기 위해서 탄생한 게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인데 에프티엑스 사태가 터지고 나서 중앙 직권화된 거래소를 벗어나 탈중앙화된 거래소, 그런 걸 여기 덱스 거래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덱스 거래소에 대한 관심이 급증을 했고 그렇게 탄생하게 된 게 아비트럼 생태계입니다. 원래 아비트럼은 코인이 아니라 생태계 이름을 아비트럼 생태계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비트럼 생태계에서 탄생한 토큰이 바로 이 아비트럼 코인인 거죠. 정확하게는 아비트럼 토큰이 맞습니다. 이런 덱스 거래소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다 보니 아비트럼 토큰은 이례적인 성과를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바로 전세계 동시상장. 현재 전세계에서 굵직한 거래소 여섯 개의 동시상장이 이루어졌는데요. 비트파이넥스, 엠엑스씨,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빗썸, 업비트까지요. 그리고 현재 상장 예정으로 보고 있는 거래소도 네 개나 있죠. 후오비, 쿠코인, 오케이엑스, 게이트아이오에도 상장을 추진 중인데 아직은 계류 중인 상황입니다만 해당 거래소로 입금은 가능한 상태입니다. 예, 입금이 현재 가능하다라고 하는 건 언제든 상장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유동성이 충분해지면 상장을 시키겠다라는 게 이 네 개 거래소의 입장입니다. 아비트럼은 아직 상장 안 된 거래소들이 제법 있다 보니까 속칭 상장빔이죠. 이게 상장빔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덱스 거래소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다 보니 아비트럼은 전 세계에서 주목하고 있는 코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아비트럼 차트 한번 볼 건데요. 빗썸 차트입니다. 여기 지금 상장이 되고 나서 천오백 원까지 조정이 나오다가 현재 천칠백 원, 천팔백 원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자, 그런데 현재 이 시세의 위치가 상당히 좀 불안한 위치로 보여지는 구간입니다. 이건 업비트, 아비트럼 한 시간 봉인데요. 빗썸은 삼월 이십사일에 상장을 했고 업비트는 어제죠. 삼월 삼십일 날 상장을 했는데, 자, 똑같이 상장빔이 나왔습니다. 근데 빗썸에서도 삼월 이십사일 날 상장하고 이천백 원까지 슈팅이 나오고 조정, 업비트에서도 어제 삼월 삼십일 날 상장하고 이천백 원까지 슈팅이 나오고 지금 마찬가지로 조정을 받고 있죠. 자, 이게 뜻하는 건 업비트와 빗썸 합쳐서 이천 원에서 이천백 원 사이에 존재하는 엄청난 악성 매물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한 거래소에서만이 아니라 국내에만 업비트, 빗썸 이 두 개의 거래소에 존재하는 이천 원에서 이천백 원 사이의 악성 매물, 이 쉽게 뚫어낼 수 있을까라는 question mark부터 달리는 상황인데요. 자, 마찬가지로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한 마스크 네트워크 좀 보자면요. 마스크 네트워크는 업비트에 삼월 칠일 날 들어왔습니다. 근데 상장하고 나서 그 다음날부터 음봉이 떨어지면서 고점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정도의 조정을 만들고 공포 분위기를 만들어 버렸다는 거죠. 마스크 네트워크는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도 있지만 바이낸스 차트 한번 점검해보자면 이날 삼월 칠일 날 상장하고 나서 쭉 뺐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요즘 업비트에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의 트렌드가 상장을 하고 나서 상장빔 하나 만들고 조정폭이 제법 나온 뒤에 이렇게 다시 들어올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마스크 네트워크도 그렇고요. 앱토스도 그랬고 말이죠. 그래서 아비트럼은 무조건적으로 지금 타이밍에서는 굳이 접근을 하신다면 저는 짧게 단타만 챙기는 것을 권장드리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요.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십 분 봉을 딱 켜놓고 지금 제가 지지선 체크해둔 곳 보이시죠? 자, 여기까지 이렇게 내리면 여기서 한번 샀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옵니다. 이런 자리에서는요.
그래서 한 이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 이, 삼 퍼센트 정도 짧게 수익 챙기고, 그럼 분명히 짧게 반등을 주고 나서 여기까지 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 지지 구간에서 다시 한번 샀다가 또 짧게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수익 챙기고 마찬가지로 좀 빠지는 걸 기다리는 이런 식의 단타가 좀 필요하다라는 거고, 그리고 여기 한 천오백 원 선까지, 천오백 원 선까지 내린다면 여기서는 반등이 한번 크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더 큰 수익 노려볼 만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사실 아예 아비트럼이 저 같은 경우는 천 원 이하로 빠지기를 원하고 있는데 천 원 이하로 하락이 나와서 팔백 원쯤 간다고 한다면 비중을 크게 좀 태워볼 생각입니다. 지금 보시면 앱토스 코인도 마찬가지고 마스크 네트워크도 마찬가지고 상장하고 나서 조정을 크게 한번 이런 식으로 주고 강력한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아비트럼만 특이 케이스로 바로 날리지는 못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비트럼 공략법과 매수 매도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번호로 코인 또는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세력 가족방 입장 도와드리고요. 저희 세력 가족방 최근 수익 인증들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이브코인 천팔백만 원 수익, 톤코인도 하루만에 구십 퍼센트 정도 수익, 리스크 코인도 마찬가지로 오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죠. 그리고 스택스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 이런 거 수두룩 빽빽합니다. 지금 사월달, 오월달 상승 랠리가 기대되는 상황에서 혼자 정보도 없고 분석 능력도 없이 투자하시면 수익 제대로 못 챙깁니다. 얼른 세력 가족방 들어오셔서 무료로 큰 수익 챙겨가시길 당부드리고, 어쨌거나 무료로 운영되는 만큼 원금 회복하시고 다같이 부자 되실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비트럼 코인 관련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쯤에서 영상 나가게 하시면 되시고요. 지금부터는 비트코인 분석 영상 좀 보내드릴 건데 시장 분석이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시청하시면 됩니다. 지금 일봉 보시면 비트가 오일선 위로 캔들을 올리면서 지금 상당히 힘이 좀 실리고 있는 모습이죠. 미국 경제학자 폴 맥컬리는 내년 미국 주식시장이 좋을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고요. 미국 재무장관인 재닛 옐런은 미국 은행 시스템이 건강하다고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인 시장에 대해서는 크게 겁먹을 필요가 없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비트코인은 현재 강력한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월달까지는 저는 강세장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세력은 차트를 그릴 때 파동이론, 이 파동이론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보시는 cup and handle 패턴이죠. 자, 여기 컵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내고 핸들 모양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슈팅. 이런 패턴은 강력한 상승 패턴이 나올 때 보여주는 그림인데요. 현재 비트코인 차트랑 똑같죠. 여기 컵 모양 길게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마찬가지로 핸들 모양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슈팅. 자, 여러분 기억해두세요. Cup and handle 패턴은 강력한 상승 신호탄이기 때문에 제법 긴 시간 동안 상승세가 유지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 세력 정보방에서는 이런 단기 단기 비트코인 패턴 분석과 파동이론을 통해서 무료 선물방도 운영 중인데요. 보시게 되면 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런 건 수두룩 빽빽하고요. 밑에 보시면 이제 백삼십사 퍼센트, 구십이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큰 수익들 계속해서 만들어 드리고 무료로 운영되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참여하고 계신데요. 혼자서 어려운 시장 대응하시지 말고 정말로 내가 돈 벌고 싶다, 내 소중한 시드머니 지켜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얼른 아래 번호로 코인 또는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드리니까 늦지 않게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세력 분석 영상 보내드렸는데요. 이쯤에서 영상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